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점원으로서 지금 실수를 하신 거예요.
사장님 것 좀 보세요.
저는 이제 숙련이 됐으니까 괜찮고.
사장님 안 켰잖아요. 저렇게 향을 맡고. 향 맡고.
제 선택은 이걸로 하겠습니다.
네. 블루요? 제가 블루입니다. <laughs>
블루.
블루가 선생님 거.
아, 죄송합니다.
아니, <laughs> 내일부터 보지 말자. <laughs>
물에 그냥 커피 타는 맛이야.
아니, 말을 너무 막 하네. 이거 사장님 거면 어떡하려 그래.
아, 제 마음이잖아요. 제가 느끼는데.
정확하게 커피의 맛이 정확.
그거는 답을 말하면 어떡해. 사장님, 그래서 뭐가 더 맛있어요?
저 이게 더 맛있는데.
와, 사장님 승! 와. 와. 그러면은 그 SNS 음악 어디 있습니까? 음악에 맞춰서 지금 바로 추고 가시죠. 1, 2, 커피, 커피, 맛있는 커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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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는 커피.
원샷으로 딱 한 번만 더 하세요.
<laughs> 못하겠어. 잘라서 쓰면 안 돼요? 못하겠어.